영적인 은사를 사용하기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31절. 하나님은 사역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영적인 은사를 주셨다. 이 은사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오직 믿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특별한 능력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성령을 모시고 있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오는 은사를 노력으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다. 우리는 성령의 은사를 노력으로 얻을 수 없고 그럴 자격도 없다. 그래서 그것을 선물 은사라고 부르는 것이다. 그렇다고 우리가 어떤 은사를 갖고 싶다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다양성을 좋아하시고 우리 각자가 특별한 존재가 되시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은사는 우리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주어졌다. 영적인 은사는 교회 전체를 돕는 도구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것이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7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사람과 같이 생명을 가진 유기적 통일체이며 그리스도의 각 지체들인 성도들을 유기적으로 통일시키는 것은 성령이다. 즉 몸은 하나이나 지체는 다양하며 각 지체들이 자신의 고유 기능을 수행하여 몸의 전체적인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듯이 믿는 자들의 은사는 각기 다양하나 서로 조화하고 협력하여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의 발전과 영적 성장을 도모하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필요한 것을 아셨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은사를 주셨다. 여기서 우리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한 몸이라는 지체의식을 가져야 하며 각자에게 부여된 영적 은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교회의 건덕과 사랑에 힘써야 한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였느니라 13절. 인간의 육체가 물을 마셔야 살 수 있듯이 믿는 자들의 영혼은 성령에 교제해야 할 절대적 필요성이 있다는 의미이다. 사도 바울은 특히 믿는 자들이 한 분 성령과 교제한다는 사실을 밝힌다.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하고 발전시켜 사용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자신의 영적인 은사들을 발견하기 위한 시간을 가져본 적이 있는가? 자신의 주어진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해야 한다. 풀어보지 않은 선물은 가치가 없는 것이다.